아빠가 다 먹었어.
아빠가 다 먹었어?
어.
아빠 없는데?
아빠 다 먹었어.
여기 이거 뭐야 이거? <laughs> 그거 누가 먹은 거야? 여기 윤빈이 입에 뭐 묻었어? <laughs> 누가 다 먹었어?
아빠가 다 먹었어.
<laughs> 윤빈이가 다 먹은 거 아니야?
아빠가 다 먹었어.
근데 아빠 아직 회사에서 안 왔는데?
엄마가 다 먹었어.
엄마 안 먹었는데? 누가 먹었어요?
고모 먹었어.
고모가 먹었어?
응.
고모도 아직 안 왔는데 집에? 누가 다 먹었어?
응. 누가 다 먹었지?
누가 다 먹었지?
민이 다 먹었어.
윤빈이가 다 먹었어?
엄마 드세요.
<laughs>
엄마 드세요. 응.
없어, 이제 다 먹었잖아.
아, 드세요.
없는데요? 가져가세요, 빈 그릇. 없어요, 이제 다 먹었다?
다 먹었다, 돼.
다 먹었다, 안 돼? 돼!
네.
그래, 돼! 다 먹었다.
다 먹었다, 돼.
다 먹었다, 돼!
안 돼.
돼!
안 돼.
그만 먹어!
그만, 안 돼.
<laughs> 망나니!
망나니 아니야.
이쁜이!
이쁜이.
<laughs> 이쁜이 아니야. 이쁜이 아니야.
엄마 미안해.
응, 갑자기?
엄마 미안해.
어.
엄마 미안해.
알았어요.
엄마 다 먹었다.
<laughs>